예. 잠깐만요. 저리로 와서 찍어볼게요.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아버님 올라타셨잖아요. 그러면 키를 가지시고 다시 한번 키를 돌리셔보세요. 키를 돌려서 전원을 켰죠. 악셀 당기는 게 아니고 브레이크를 밟고 계세요. 지금 현재는 밟았죠. 그 다음에 이 사이드 브레이크를 내리시고 여기서 악셀 당겨서 밟고 계세요. 예, 밟고 가야 얘가 안 흔들리니까 밟고 계신 상태에서 아버님 여기서 이제 뒤로 후진을 하실 거잖아. 뒤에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 예, 뒤에 뭐가 있나 이게 뭐 얼굴 돌려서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천천히 이제 요거 DR. 예, 예, 그렇죠. 소리 나죠? 그럴 때 이제 악셀을 천천히 당겨서 한번 뒤로 나가 보세요.
이렇게요, 그럼?
예, 천천히. 예, 브레이크를 떼야지 나가요. 악셀을 천천히 이렇게 감아보세요. 천천히. 예, 그렇죠. 항상 이렇게 천천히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 좌우에 뭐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멈추시고, 그리고 다음에 다시 앞으로. 예, 요거, 예, 예, 요거 하고 다시 천천히.
나 손 쳐봐요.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천천히. 예, 브레이크 떼시고, 예, 이게 위험해요. 그래서 항상 천천히, 예, 브레이크 밟을 준비하시고 천천히 당겨 보세요. 아버님 후진하실 때 뒤로 가실 때 뒤에 꼭 봐보셔야 돼요.
아, 그럼
이게 얘가 제일 중요해요. 사실 안전이 최고니까.
저도 운전하니까.
예.
운전하니까 이제 이거는 내가 익혔죠, 또.
예. 예. 그리고 이제 다 주차하셨으면 이 사이드 스탠드 꼭 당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예.
이건 잊지 말아야죠.
만약에 주차를 했는데 이 언덕이 좀 오르막이다 내리막이다 싶으면 저 뒤에 잠그는 거 있어요. 한번 내려보세요. 내려가 있으면 이게 잠겨서 뒤로 안 밀려요.
아, 저기 있네요.
예. 근데 또 얘가 내려가 있으면 앞으로 안 가요.
예.
그러니까 움직이실 때 이렇게 올려놔야 돼. 예, 올려놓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운행이 돼요.
예.
예.
어디다 세워놓고 잠글 때만 내리면 되죠.
예, 이게 평지에서는 그냥 이거 하나만 사이드 브레이크로만 하면 되는데, 이게 언덕이나 내리막길이나 이런 때는 좀 불안하잖아요.
언덕길
우리 자동차 고인목 받치는 거랑 똑같아요. 예. 원래 배터리 용량이 크기 때문에 충전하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거는 굳이 설명이 필요 없이, 예, 그냥 뭐 거꾸로 끼려고 해도 낄 수가 없고요.
그렇죠. 안 들어가요. 예.
220에 꽂아 주시고 그냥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뒤집어서는 안 껴져요, 얘가 삼각형이라.
안 깨져, 당연히.
삼각형.
예, 이거는 굳이 설명 안 드려도 그냥 이런 식으로 꽂아 주시면 우리 220에 꽂고 얘를 꽂으면 지금 초록불이 들어오잖아요. 이게 빨간불이 들어오면 충전이 되고 있는 상태.
그렇죠. 예.
이제 얘가 파란불로 바뀌면 예, 다 된 거.
다 됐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충전이 다 되면 계속 꽂아 두시는 게 아니고 그냥 빼주셔야 돼.
빼야죠.
그게 배터리한테도 좋고 충전기한테도 좋고 그게 안전해요.
그래, 이제 빨간불 처음엔 들어왔다가 파란불로 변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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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불은 충전되고 있는 거, 파란불은 충전이 다 된 거.
다 된 거.
파란불로 이렇게 바뀌어 주시면 이렇게 해서 빼 놓으시는 게 얘한테도 좋고 이제 안전하죠.
전기세도 안 나가고. 예.